미치겠네.
어디 어디 어디.
글라즈.
있다고 얘기했습니다.
어디 글라즈? 선라이즈?
선라이즈 글라즈.
아, 제가
글라즈 컷, 글라즈 컷.
노마드 선라이즈.
예.
그리드락은 in인 것 같아요.
아 뭐야, 그리드락 저기 핑카인 핑카인.
어, 그리드락 컷. 핑카 반대 설대.
어.
어디 어디 어디.
이, 이 설대 안. 그쪽 그쪽.
반피.
오!
와.
어, 레고 밟을 뻔.
만약 이것 때문에 이거 부시느라 만약 못했으면.
그러니까요. 그리드락 하드 캐리죠.